1대1로 제자님들께 노하우 전수해드렸거든요. 6시간 만에 50만원 벌었습니다. 제가 가르쳐드렸던 방법 적나라하게 이 영상에서 다 가르쳐드릴 테니까 여러분도 그대로 따라해서 월 200씩 다 챙겨가시면 좋겠어요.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조회수 폭발하는 스레드 템플릿 3개 공짜로 드릴 테니까 여러분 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우리 제자님들이 어떻게 돈 벌었는지 바로 화면 보면서 말씀드릴게요. 제가 스레드라는 곳에 글을 썼어요. 어떤 글 썼냐? 내용 간단합니다. 13만원짜리 여성검진 100% 공짜로 받는 방법, 이 글을 썼더니만 조회수가 23만 명이 터졌습니다. 두 번째로 7월부터 소상공인 공과금 지원해준대 라는 내용, 얼마 글 쓰지도 않았죠? 이게 조회수 20만 명이 터졌어요. 세 번째로 이번에는 40대 분들에게 정부지원금 받을 수 있는 내용들을 정리해드렸어요. 그랬더니 조회수 20만 명. 제가 이 40대 분들에게는 좀 곰곰이 생각해봤어요. 이분들이 왜 이렇게 이거를 좋아하셨지? 생각해봤는데 우리나라 지원금들이 보통 20대, 30대 청년들에게만 돈을 줘요. 근데 40대 분들도 20, 30대만 국민이야. 나도 지금 돈 없어 힘들어 죽겠는데 자영업자 얼마나 힘든지 알아? 야, 나한테도 좀 도움 좀 줘 라고 하고 있는데 스레드에서 딱 40대라고 말하면서 받을 수 있는 돈 이야기하니까는 관심이 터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다음으로 궁금한 내용은 이게 있을 거예요. 오케이, 그러면 스레드에다가 몇 글자 써서 조회수 이렇게 터지는 건 알겠어. 그런데 이걸로 어떻게 돈을 번다는 거야? 이 부분도 지금 바로 공개할게요. 스레드에다가 딱 글을 쓰면 사람들이 관심이 생겼죠. 아, 이런 거 나도 신청해서 돈 받아야겠다. 13만원 공짜로 받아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잖아요. 그러면 댓글에다가 우리가 글을 쓰는 겁니다. 너네들이 이 보건소에서 신청하면 되는데 그 신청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 정보들 요약을 다 블로그에 해놨으니까 여기 클릭해서 확인해봐 라고 메시지를 남겨놓는 거죠. 그럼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? 오, 정말 좋은 정보네? 이 블로그 들어가야지 가 되는 거죠. 블로그 들어오는 순간 어떻게 돼요? 돈 벌어요. 이거 스레드 세 가지 다 설명한 다음에 블로그도 보여드릴게요. 그런 다음에 40대에게 정부 지원금 받는 방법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나서 댓글에다 뭐라고 했냐면은 이거 진짜 돈 많이 버는 거니까 여러분들 다 해봐. 이 4천만 원은 전부 다 받았을 때 내용이에요. 그래서 이것 중에 너네들이 선택해서 괜찮은 정보들, 너네들이 대상이 되는 것들 선택을 해가지고 돈 꽁돈 받는 건데 몇백만 원 받는 건데 안 할 거야? 이런 거 너네들도 신청하고 친구들한테도 알려줘 라고 하고 블로그를 링크를 남겨놨어요. 그러면 클릭해야 안 해요? 나라에서 공짜로 여러분들한테 용돈을 준다는데 당연히 블로그에 들어가겠죠. 블로그에 딱 들어갔는데 보자마자 내가 원했던 정보가 딱 여기 있는 거예요. 긴급복지지원 제도부터 내가 받을 수 있는 여러 가지 혜택들이 쭉 있다. 그러면 쭉 살펴보다가 나 이런 것도 괜찮겠는데? 아니면 아동수당, 나 지금 애기 키우느라 힘들어 죽겠는데 아동수당도 돼? 아니면 출산 축하, 종합소득세 의료비 지원, 이런 내용들이 여기 있죠. 그러면 여기서 사람들이 이 버튼들을 클릭합니다. 클릭하면 어떻게 돼요?
내 애드센스에 수익이 생깁니다. 한 번 클릭할 때 약 500원에서 1000원씩이요. 클릭을 해보면 네, 바로 이렇게 전면 광고가 크게 나오죠. 이 광고들이 여러 가지 형태로 나오는데요. 그 중에 여기 보시면은 근로장려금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바로 광고가 나오죠. 근로장려금 신청하기. 이거는 사람들이 클릭만 해도 돈을 벌게 되는 거예요. 근로장려금 신청하기 이런 내용이 나오죠. 이 블로그 형태와 맞게, 블로그의 문맥과 맞게 구글이 알아서 최첨단으로 AI를 통해서 자동으로 광고를 보내줘요. 어떤 식으로 사람들이 가장 클릭이 많았던 것들, 이 블로그와 형태가 많이 비슷한 것들을 광고로 뿌려지니까는 여러분들은 블로그만 쓰면 자동으로 수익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필요한 건 여러분들이 이 스레드를 통해서 트래픽, 방문자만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이 스레드를 통해서 어떻게 방문자를 잘 데리고 올 수 있을까? 그냥 글 쓴다고 해서 사람들이 오냐? 안 와요. 한 명도 안 와요. 여러분들이 포인트를 잡고 글을 쓰시면 글 조금만 써도 사람들은 엄청 옵니다. 그 방법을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. 오늘 노하우 세 가지 공개할 건데요. 첫 번째 노하우부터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, 특정성입니다. 이 스레드 세 가지를 보면 모두 특정 인물들을, 특정 대상을, 특정 세대를 딱 찍고 있습니다. 볼까요? 여성 검진, 여성분들로 특정성을 찍었어요. 그리고 두 번째, 7월부터 소상공인 찍었죠. 소상공인 분들을 위한 내용을 찍었습니다. 세 번째, 40대라고 제가 세대를 딱 특정해서 말했습니다. 이게 특정성이에요. 수많은 스레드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특정성을 딱 말하잖아요. 그러면 그 대상들은 이 글을 보게 됩니다. 여러분들이 인천공항 갔습니다. 사람들 진짜 많이 있어요. 그러나 주변에서 누군가가 여러분 이름을 딱 불러요. 홍길동! 그러면은 그 이름은 잘 들리잖아요. 수많은 사람들이 말한 것 가운데서도 마찬가지예요. 스레드도 수많은 스레드가 있지만 그 중에서 딱 특정을 하는 겁니다. 소상공인, 40대 남성, 40대 여성, 아니면 출산을 앞둔 여성들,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그 해당이 되는 사람들은 이 스레드를 볼 수밖에 없게 돼요. 그래서 이 특정성 너무 중요합니다. 두 번째, 그러면 그 특정 집단이 얻을 수 있는 이득을 말씀해 주세요. 그분들에게 지원금이라면 돈 이야기, 구체적으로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이야기를 하는 게 제일 좋겠죠. 특정 집단들에게 딱 말하는 거예요. 40대 여성분들이 받을 수 있는 최대 330만 원 지원금, 이런 식으로 얻을 수 있는 혜택을 언급할 때 사람들은 이거 내가 봐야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세 번째, 형태인데요. 이번에는 리스트 형식으로 진행하시는 게 좋아요. 여기 보면 40대라고 이야기를 해놓고서는 1, 2, 3, 4, 5, 6, 7 이렇게 메시지를 남겨놨죠. 이 리스트 형식으로 하면은 사람들이 여기 정보가 많네, 나한테 도움이 많이 되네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리스트 형식으로 스레드를 언급하시면은 다른 글보다 훨씬 조회수가 잘 나오니까 여러분들도 이 스레드에서 리스트 하시고요. 조금 더 팁을 드리자면은 리스트는요, 5 아니면 7로 하세요. 홀수로 진행을 하시되 어느 정도 좀 양이 많게 5가지 또는 7가지로 하시고 10가지는 너무 많으니까 5개, 7개로 한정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 필살기입니다. 이거 없으면 지금까지 말했던 거 다 아무 소용 하나도 없는데요. 23만 명이 터지면 뭐해? 내 블로그에 아무도 안 들어오면 스레드만 좋은 일한 거지 난 수익이 못 벌잖아요. 그래서 마지막에 댓글 달 때 제일 중요한 건 내 블로그에 들어오게끔 만들어야겠죠. 그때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이 블로그에 들어오면 너가 어떤 이득을 얻을 수 있는지를 반드시 언급하셔야 돼요. 예를 들어서 이 정보들 요약해냈으니까 한번 들어가 봐. 아니면 아래에서 신청할 수 있으니까 확인해 봐. 이런 식으로요. 사람들이 시간을 아껴주든지 돈을 아껴주든지 어떤 정보를 주든지 이걸 클릭하면 너가 어떤 이득을 얻을 수 있는지를 반드시 말해야 됩니다. 그냥 한번 확인해 주세요. 이거 너무 좋은데? 이런 식으로 추상적으로 하면은 사람들은 들어오지 않아요. 이게 너무너무너무 중요한 거니까 꼭 필기하세요. 자, 그럼 이제 실습을 해보죠. 여러분들도 오늘 내용을 들었으면 이 내용을 갖고 그대로 스레드에다 옮기시면 돼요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스레드라는 플랫폼의 특징은요, 한 일주일, 이주일 있으면은 예전에 썼던 글들을 거의 다 이제 묻혀버립니다. 그리고 그 글을 새로 다른 계정에다가 써버리면 이 계정이 또 조회수가 엄청 터져요. 이 원리를 제가 파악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선물로 드리려고 해요. 제가 썼던 글 이 세 가지를 여러분들한테 그대로 드릴게요. 제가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면 이거 여러분들 그대로 긁어서 복사한 다음에 여러분 스레드에다가 그대로 붙여넣고 글 발행을 해보세요. 조회수가 터지나 안 터지나. 물론 확률입니다. 무조건 100% 터진다는 아니에요. 그러나 80%, 90% 분들은 조회수가 엄청 터질 거고요. 여러분 블로그만 연결시키면 수익화가 될 거예요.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여러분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어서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내용을 그대로 컨트롤 C 한 다음에 플러스 모양 가셔서 여기다가 컨트롤 V로 넣어주면 된다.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해라 라는 거예요. 제가 글 쓴 저작권자이기 때문에 마음대로 여러분들에게 권한을 드릴게요. 마음대로 가셔서 쓰세요. 그리고 이 스레드는 정말 좋은 게 PC보다 보통 핸드폰으로 많이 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버스에서도 전철에서도 이 영상을 보는 그 상황 가운데서 어디서든 간에 어느 상황 가운데서도 바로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바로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제 여러분들이 수익이 조금씩 나기 시작을 하면서 더 많은 돈을 벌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. 우리 제임도 이 스레드로 막 20만원, 25만원, 아백사관학교 3일밖에 안 됐는데 막 이렇게 돈을 벌고 있거든요. 그 포인트 중에 하나가 이 홈페이지 스킨하고 연결시켜서 그래요. 왜 그러냐면 사람들이 소상공인으로 딱 들어왔어요. 그랬는데 엉뚱한 내용 나오면 사람들이 바로 나가버리거든요. 그런데 여기서 아까 의료비 지원 여성분들을 위한 여기 내용 바로 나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 내게 원하는 게 있네? 라고 하니까 클릭하니까는 돈을 버는 거예요. 근로장려금도 내가 원하는 내용이 바로 여기 있네? 하니까 돈을 버는 거고요. 청년 같은 경우에도요, 만약 우리가 청년으로 지원금을 썼어요. 그러면 청년과 관련된 내용들이 딱 여기 있네? 내 거네? 그러면 사람들이 클릭을 하는 거예요. 청년이 들어왔는데 뭐 이런 식으로 근로장려금, 자녀장려금, 뭐 나는 지금 20대 초반인데 무슨 자녀장려금이야? 하고 그냥 바로 나가버린다고요.
그래서 홈페이지 스킨에서는 내가 원하는 곳을 정확하게 위치를 보여줄 수 있어서 이 스레드와 조합을 이룰 때 돈을 많이 벌었어요. 클릭률이 10%, 20%까지 올라가는 게 이 홈페이지 스킨입니다. 어떤 분들은 그럴 수 있어요. 10%, 20% 너무 낮은데 이 스레드 플랫폼 특성상 해보세요. 그냥 블로그로 해보면요, 클릭률 1%, 2%도 안 나와요. 근데 홈페이지 스킨으로 하면은 20%까지 나오는 거고요. 워낙 이 스레드 자체가 휘발성이 강하고 금방금방 움직이는 사람들의 특성이 있어서 클릭률이 20%면 진짜 잘 나오는 겁니다. 제가 스레드로 글 몇 글자 쓰고 돈 벌다 보니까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우리 제자님들 중에 택배 운송업 하시고 육아하시느라 바빠서 글 못 쓰시는 제자님들이 계시거든요. 마음은 간절한데 내가 해볼 수 있는 시간이 도저히 안 돼요. 이 제자님들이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내가 자동화로 만들어서 누구나 시작 버튼만 누르면 자동으로 글을 다 써준다면 어떨까? 제가 이거를 5개월 동안 연구해서 만들어냈습니다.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AI 프로그램을 다 돌리고 나서 나온 결과물만 딱 보여드릴게요. 여기에 스레드에다가 올릴 본문 내용, 댓글, URL까지 알아서 싹 다 만들어줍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갖다가 컨트롤 C, 컨트롤 V 복붙만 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걸어 다니시다가 뭐 택배 하시다가도 핸드폰으로 붙여 넣기만 하시면 된다는 거죠. 심지어 더 편하게 해드리려고 이 본문 내용 있죠. 본문 내용까지는 스레드에다가 알아서 자기가 배포를 합니다. 노트북 없어도 노트북을 꺼도 발행을 하고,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거는 이 댓글 내용만 갖다가 붙이기만 하시면 돼요. 너무 쉽죠? 제가 이렇게까지 만들어 드렸습니다. 우리 제자님들 애드센스로 돈 다 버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이거 뚝딱 만든 게 아니라 25년 1월부터 5개월간 계속해서 준비했습니다. 어떻게 하면 스레드 조회수 잘 터질 수 있는지, 계정 안 날아가게 할 수 있는지 그 모든 시행착오를 겪고 5개월 만에 완성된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. 그리고 이걸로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우리 제자님들에게 검증해봤고 수익이 나서 이제 드디어 강의 촬영을 시작하고 있습니다. 이 자동화 강의 기대되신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. 남겨주신 댓글 중에 3분 추첨을 통해서 이 자동화 강의 가장 빠르게 먼저 볼 수 있는 특권을 드릴게요. 무료로요.